구두 계약이 업계 관행이라고 라는 반문을 오늘 저희는 할까 합니다. 김어준 씨의 출연료가 논란이 됐고 그에 앞서서 김어준 씨가 진행하는 뉴스공장의 방송이 야당을 중심으로 편향성 논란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티비에스라는 공영방송이 과연 절차적인 공정성과 아, 절차적인 적법성을 거쳐서 이 출연료를 지급했는지 또한 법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대목입니다. 아시다시피 티비에스는 이 출연료 지급과 관련돼서 계약서를 쓰지 않고 소위 구두 계약으로 출연료를 지급하는 게 방송계 업계 관행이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 동아일보가 단독으로 취재한 결과 김어준 씨가 에스비에스에서 방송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는 티비에스가 밝혔던 업계 관행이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계약서가 존재했다는 겁니다. 함께 보시죠. 자, 그렇다면 업계의 관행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티비에스 측의 해명에 갸우뚱해줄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윤한홍 국민의힘 의원실에 따른 동아일보의 보도인데요. 구두계약이 관행이랐던 티비에스의 설명은 사실이 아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어준 씨가 회당 이백만 원 출연료 설 야당이 제기했고 또 하나의 논란은 이걸 구두계약으로 지급했다는 것이 문제다라는 논란이 제기됐죠. 티비에스 측의 해명은 그 업계 관행이라 아무 문제 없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자, 오늘 동아일보 보도에 따르면 김어준 씨가 이천십팔 년 에스비에스에서 방송을 진행했을 당시에는 서면 계약서를 작성해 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에스비에스 입장 나왔죠? 김 씨와 문체부 표준 출연자 계약서를 양식을 준용해서 서면 계약했다. 외부 진행자, 라디오도 포함된다. 백 퍼센트 진행자의 경우 서면 계약을 체결한다. 라고 에스비에스는 입장을 냈습니다. 그러면 이재민 기자, 업계 관행이 진행자의 경우 계약서를 쓰는 게 관행인 겁니까? 아니면 티비에스 설명대로 안 쓰는 게 관행인데 에스비에스만 특이해서 계약서를 쓴 겁니까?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미 뭐 케이비에스나 와이티엔도 쓴다 이렇게 좀 알려주고 있죠. 그런 점에서 뭐 티비에스만 지금까지 구두 계약을 뭐 일반적으로 관행적으로 해왔는지 모르겠으나 많은 방송사들이 외부 진행자들과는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어, 저는 김어준 씨가 동의하지 않아서 출연료를 공개할 수 없다는 점에서는 전 동의합니다. 뭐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그 출연료 자체를 공개할 수 없다고 동의할 수 있지만 어쨌든 티비에스는 국민의 세금으로 국민의 세금이 상당수 운영비에 반영되어 있는 방송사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국민 입장에서는 어떤 돈, 어떤 부분에 얼마가 쓰였는지를 알 권리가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계약서가 없다는 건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고, 어, 제가 뭐 지난번에 감사원도 티비에스를 상대로 해서 회계 검사나 직무 감찰이 가능하다 이렇게 밝힌 만큼 얼마든지 외부가, 외부에서 티비에스를 들여다볼 수 있는 거죠. 그럴 때 과연 티비에스 들어간 서울시민의 세금이 어떻게 쓰는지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전 지금이라도 투명하게 계약서를 써야 된다.
예.
그것을 공개한 여부는 차치하더라도 계약서를 남겨놔야 누군가 나중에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저는 뭐 이게 뭐 에스비에스는 어떻다, 뭐 케이비에스는 어떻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티비에스의 성격상 반드시 계약서 있어야 되고 지금이라도 써야 된다. 이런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티비에스만 계약서가 없다라는 대목에서 합리적인 질문이 따라 나올 것 같습니다. 박진환 대변인.
네.
그럼 왜 티비에스는 김어준 씨와 계약서를 안 썼을까? 업계 관행이라고 했지만 업계 관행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혹시 계약서를 안 쓴 이유가 상식 밖의 고액의 출연료 때문 아닌가라는 질문이 사실은 많은 조간신문들에서도 나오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글쎄, 김어준 씨가 출연료를 얼마를 받았는지에 대한 게 이게 본, 본 안에 이 핵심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에 대한 세금을 얼마나 어떤 식으로 냈느냐도 부차적인 문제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부터 알아 들어가야 되는 게 왜 티비에스는 김어준 씨한테 방송을 진행하게 했고 김어준 씨는 그 안에서 왜 여러 논란이 있는 방송을 여태껏 진행해 왔는지에 대한 설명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되는데, 글쎄 김어준 씨가 뭐 티비에스의 사장님도 아니고 대표라는 분도 아닌데 티비에스는 왜 굳이 저렇게 계약서가 없다고 얘기하는지에 대해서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공개할 수 없을 정도의 고액, 거액의 출연료를 줬기 때문에 했던 것 아니냐라는 의문은 당연히 드는 것 아니겠어요? 저는 글쎄 모르겠어요. 이제 계약서가 없다고 하면 이미 그게 업계 관행이 아니라는 것도 이미 밝혀진 상황에 그럼 티비에스는 어떤 식으로 입금을 했고 어디에 얼마를 입금했는 거는 분명히 그냥 통장 사본만 봐도 아니면 지출결의서만 봐도 알 수 있는 일인데 그걸 왜 굳이 가리고 있는지 서울 시민들이 내 세금이 어떻게 쓰였는지 알겠다, 알아야겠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안 꺼내는 이유를 저는 잘 모르겠어요. 무엇 때문에 그러는지, 그냥 단순히 너무 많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또 다른 뭔가가 있는 건지 밝혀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내 정보라 해서 말하지 않는 김어준 씨는 그렇다 쳐도 티비에스는 그렇게 밝혀야 하는 게 저는 응당 맞는 거고 그게 시민들에 대한 도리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자, 야권의 시각인데 여권에서는 어, 구두 계약이 뭐가 문제냐라고 김어준 씨의 문제를 옹호하는 발언도 나왔습니다. 김남국 의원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도 몇 년간 다수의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했지만 계약서를 작성하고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관행상 전부 구두로 계약하고 처리했다. 따라서 문제가 없다라고 아, 이제 김어준 씨의 계약서가 없는 것과 관련해서 옹호하는 발언을 어, 했습니다. 박성배 변호사님, 자, 어떻습니까? 이게 사실은 어, 외부의 진행자를 쓴 문제와 또 이 패널로서의 출연료를 지급하는 문제는 엄연히 좀 다른 것이기 때문에 김남국 의원의 이런 주장은 했습니다만 그럼 시청자끼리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티비에스와 김어준 씨의 구두 계약, 과연 계약서가 없다라는 것, 감사원이 감사를 할 수 있는 상황인 건지, 또한 이런 것들이 불공정, 공정 계약 체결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됩니까?
네. 네네. 네. 일단은 구두 계약을 체결했다는 것 자체가 관련 법령에 형사처벌 규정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적용 대상인지도 모르겠고 그 법률에서 형사처벌 규정을 따로 두고 있지도 않고요. 일각에서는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 적용 대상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적용 대상인지도 모르겠고 적용 대상이라고 하더라도 과태료 부과 처분만 가능한 사안입니다. 그렇지만 감사원의 직무감찰은 그 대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직무감찰을 해야 하는 이유는 그 자체가 형사처벌 대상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방송국이 계약을 체결하면서 구두 계약으로만 가름해 장기간 계약을 진행해왔다? 내부 징계가 이루어질 만한 사안은 분명히 보이기 때문입니다.
어,
더더군다나 불공정 계약 논란은 구두 계약에 이어서 그로 인해 상식 이하의 상당한 금원을 지급을 해왔다는 혐의와 관련된 부분인데 사실 이 부분은 출연료가 어느 정도가 적절한지는 딱 정해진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죠. 직무감찰을 진행한다고 해도 또 회계감사를 별도로 진행한다고 해도 출연료가 지나치게 높아서 문제라는 결론을 내기는 어려워 보이고 다만 그 의미는 직무감찰, 회계감찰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혹여나 김어준 씨가 자신이 일 인 회사로 재직하고 있는 법인의 관련 출연료가 곧바로 지급되면서 조세포탈로 이어졌는지 그 단서를 포착할 만한 절차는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관련 수사로 충분히 이어질 만한데 다만 김어준 씨 스스로가 조세포탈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군요.
예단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만 감사원의 직무감찰, 회계감찰 대상은 분명하고 그 과정에서 조세포탈의 정황이 일부라도 발견된다면 수사로 이어지면서 상당히 그 파장이 커질 수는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아, 확실히 박성배 변호사님께서 법률적으로 짚어주니까 개념에 확 흥미가, 흥미로운 개념을 설명해 주셨어요. 계약서가 있는지 없는지 자체만으로는 형사처벌할 수 없습니다만 이것이 다른 수사로 이어질 수 있는 어떤 수사의 프로토콜이 될 수 있다라는, 확실히 수사를 많이 해본 변호사님이라 그런 부분을 잘 짚어주셨는데.